자, 안녕하십니까. 가건티비 박균호입니다. 오늘 일 내용은 아, 소비자께서 앵글밸브 교환하다가 동파이프가 돌리다가 파손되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속에 좀 망가져가 있죠? 보이시나? 아, 요거 앵글밸브 풀어낼 적에는 요게 잡고 요게 딱 잡는 게 있잖아요. 몽키 딱 잡아 풀면 돌려야 되는데 그냥 돌리니까 이 부분에 그냥 동파이프 힘이 없잖아요. 그래서 망가지는 거예요. 그래서 부러지는 거지, 쉽게 말하면. 그래서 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아까 조금 전에 봤죠? 파손되었기 때문에 타일을 깨봐야 그 속에 동파이프를 확인해서 연결해야 됩니다. 아, 데미지가 적어야 되겠죠. 왜냐하면 공사비가를 적게 나와야 되고, 그 다음에 타일을 파손을 적게 내야 되겠죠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잘라서 공사할 거예요. 아, 속이 많이 나갔네. 엘보 부분에. 아, 이거 부러졌네, 완전. 이 부분에 완전 망가졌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많이 다 깨야 돼요. 깨가 엿 깨고 다 깨야 됩니다. 자, 보시면은 이 부분에 어, 이미지로 돌리기 때문에 파손이 됐죠.
확인해야 되겠죠. 다 갔나 안 갔나? 자, 여기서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왜 아야 했는가 하면 여기 일라다 이 부분에 받쳤습니다. 어, 이 피비 배관이나 동파이프나 이런 데 보면은 우리가 얘 같이 세면을 해버리면 이 배관에 다 손상이 입습니다. 그래서 우레탄 폼이나 보온지를 하면 되겠죠. 배관을 보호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레탄 폼사가 말라서 자연 건조되면은 제가 여기다가 방수 미장을 할 거예요. 그래서 타일을 시공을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많이 깊어서 세면을 하게 되면 처져요. 주의할 점은 어, 뭐 수전이나 풀다가 어, 요걸 잡고 돌려야 됩니다. 이걸 안 잡으면 무조건 부러집니다. 이렇게 미장하고 방수했습니다.
자, 공사 다 하고 변기 띠는 것 원위치로 하고 좀 깔끔하게 되었습니다. 어르신, 오늘 좀 결과 어떻습니까?
예. 아, <laughs> 만족합니다.
만족하십니까?
예, 예.
그지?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딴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